여러분, 우리 교회에 대해서, 한국의 특별히 교회 그리고 한국인 미국에 사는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장 아쉬워하시는 게 뭡니까? What do you think is the most miserable thing thinking about the churches in Korea and churches, Korean churches, Korean American churches in America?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여러분들 가장 아쉬운 게 뭐예요? 누가 딱 인터뷰한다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실천이 없는 기독교. 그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참 이거 정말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죠, 사실은. 아마 그것을 이제 비유로 설명해 보라 그러신다면 여러분들은 쉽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머리는 크고 그중에 귀가 더 크고 그리고 몸은 작은 그러한 특별히 손이 작고 발이 작아서 도대체 뭘 할 수 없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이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얼마나 실질적인 말씀을 많이 주시는지 몰라요. 물론 하나님이 하셨죠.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기록하게 하셨죠. 그래서 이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very much practical and very much reasonable. And we can understand by seeing anything around us. 우리 주위에 있는 어떤 걸 보더라도 쉽게 말씀을 이해하도록 그렇게 성령님께서 감동 주셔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 만나면 무조건 기뻐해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천국 백성답게 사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들 지혜가 부족하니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실 거야. 그분은 인색하지도 않으시고 자주 온다고 야단도 안 치시고 오히려 너희들이 자주 오는 걸 더 좋아하시는 분이야. 얼마나 실질적인 교훈이에요. If you think you need more wisdom, ask him who is very generous and who do not block up your coming to him anytime. 그리고 또 말씀하셨죠. 너희들 시험 받는 거 왜 그렇게 되는 줄 알아? 너희 욕심 때문에 그래. 사람이 욕심 때문에 시험 드는 거야. 너희들 욕심만 버리면 절대로 시험 들 수 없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데, 이거 어느 거 하나 그냥 평범하게 말씀한 거 뭐 있어요? 잘못하면 너 죽어, 그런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또 거울 이야기를 하고 계셔요. 거울. 거울. 그래서 오늘은 이 거울을 통해서 어떻게 이 거울을 사용해야 진짜 복된 사람이 될까에 대해서 I'm going to preach about the mirror If you can use it for your own benefit, spiritually and physically at the same time, you will be the great origin and conduit of God's blessing. So the title is The Truly Blessed Life. Explaining by a mirror. 첫 번째로는요, 이 거울 옛날 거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당시의 거울은요, 그저 동판이었습니다. 동판. 동판. 여러분들 그런 거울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뭐 다른 쇠붙이라고 해봤자 쇠로 만들었기 때문에 얘가 희미하게 보여요. 확실하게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은 이 동판 같은 거울 가지고 자기 얼굴을 보고 금방 잊어버리는 사람하고 똑같다. 굉장히 적절한 비유죠. 예. 그래서 이 거울로 자기 얼굴 보고 희미해서 잘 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냥 잊어버리는 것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의 삶이다. 굉장히 적절한 비유예요. 말씀은 무지무지하게 좋은 것이고 귀한 것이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성공시키는 것이고 반드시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는, 더구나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생명을 바치신, 상상할 수조차 없는 엄청난 일을 이루신 그것에 의해서 이루어진 말씀, 복음, 이것 통해서 잘못될 사람 아무도 없고 구원 못 받을 사람 아무도 없고 저주받을 사람 아무도 없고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들 예수님 이 땅 위에 친히 몸 입고 오셔서 그 사람들을 상대해서 다 구원해주고 그들의 중심을 이해하시고 안아주시고 세워주신 이 놀라운 복음, 거울이야, 거울. 이 거울을 그냥 보고 잊어버리지 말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자기의 몸을 깨끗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고 더 가꾸고 정말 특별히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려면 하나님 말씀을 늘 들여다보고 있어야 된대요. 여러분들 들여다보고 계시죠? 하루에 몇 번이나 들여다보고 계시나요? 한 주일에는요. 저는 이 말씀을 될 수 있으면 정말 실질적으로 설교하고 싶어서 많이 애를 쓰는 편입니다. I want to make the sermon of today to be more practical and to be applied to your daily life and at any moment. 정말 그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해석해 봤어요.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려면, 이 말씀 제대로 실천 안 되면 다시는 말씀 안 들을 거야.
아니면 이 말씀 다 실천될 때까지는 그 다음 설교 기대 안 할래. 뭐 무슨 결단을 내려야 항상 듣고 귀만 커져가지고 왜 설교는 그렇게 해? 뭐 그거 뭐 듣던 이야기 또 해? 이렇게 안 되겠죠. 자, 수요일 날도 말씀을 언급했습니다마는 우리 대성서학자 박윤선 목사님, 스승 중에 스승이고 그 어른인 보통 성도들 목회하시는 것보다 이 신학생들 목회하시는 게 훨씬 뜨겁고 효과적이시고 뭐 펄펄펄 끓으십니다. 근데 그 어른이 놀랍게도 당신 제자 전도사님이 설교하는데도 맨 앞에 앉으셔가지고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있는 것 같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그러셔요. 성경 66권 주석하신 최초의 학자세요. 그 성경을 달통한 양반이 제자가 설교하면 얼마나 참 실수가 많고 참 가찮겠어요. 그런데 그분 그렇게 안 하셨어요. 지금 그 순간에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무엇라도 말씀해 주시고자 하시는데 내가 왜 건방지게 말씀 위에 앉아가지고 말씀을 비판하고 말씀을 평가하고 말씀을 함부로 대하겠느냐. 그러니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요. 우리 후배들, 제자들 아무도 뭐 선생님이 여기 나와서 혹시 주일학교 설교를 해도요, 다 마음 모으고 하나님 말씀으로 들어요. 말씀을 듣는 건 참 좋은데 이 말씀을 그 다음에 우리가 put into practice, 실천을 해야 돼요. You gotta put into practice whatever you heard, you listened to the word of God. 반드시 실천해. 실천하면 어마어마한 복, the truly blessed life, 참으로 복받는 생애. 제가 제목 걸어놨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읽으실 때 그가 복받으리라 그러셨잖아요. 물론 이제 하나님의 복은 옛날과는 다르지만 그래도 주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연단하시고 하나님 바로 세우시고 싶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훈련하실 때 어떻게 하라고 그러셨어요? 방금 1장 초두에서 기쁘게 여기라. 기쁘게 대하는 거하고 슬프게 대하는 건 네 시험을 이기는 방법 자체가 달라져 버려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네. 우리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은 지혜가 물론 제일 중요하지만 그 외의 것들 구하라, 구하라. 여러분들 얼마나 구하세요? 얼마나 하늘 쳐다보세요? 얼마나 하나님 바라보세요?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그냥 문제 생길 때마다 얼마나 하나님 바라보고 계십니까? 아이, 그까짓 건 뭐 하나님 바라봐? 내가 하지. 젊고 건강하고 자신만만할수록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 그런 사람 안 좋아하셔요.
뭐 결국 시험 빠지는 거, 나 시험 들었어, 시험 들었어. 왜 시험 들어요? 성경 보니까 자기 욕심 때문에 대부분 그런다고 그래요. 뭐 100%는 아니겠지만. 이 말씀 듣고 나서도 시험 들으면, 제가 시험 든다면 저에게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욕심 버리라, 욕심 버려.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그저 다 양보하고 내려놓고 그러고 살아라. 오늘 장로님들 참 기도 많이 준비하시는데 오늘 얼마나 기도 잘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거울에 대한 인식이요, 요즘은 또 좀 달라져서 오히려 다른 분들이 말씀의 거울 앞에 서라, 성경 교사들이 그렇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옛날 거울하고 지금 거울하고 조금 차이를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분이, 강호연 씨라고 하는 분이 그 거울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단편 소설을 썼습니다. 도둑이 한 사람이 한밤중에 담을 넘어와 가지고서 집으로 침범해서 막 이렇게 보석을 뒤지는데 갑자기 자기 느낌에 누가 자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긴장해서 더 일어섰습니다. 칼을 준비해가지고. 그런데 바로 자기 앞에 한 사람이 또 칼을 들고 자기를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뭐 이런 더러운 주인이 있나? 이걸 그냥 내가 위협을 해? 아니면 도망을 쳐? 그러고 막 망설이고 있는데 갑자기 자의식이 생긴 거예요. 보니까 전신 거울에 자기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내 모습이 이렇게 험악해서 그 일로 칼을 내려놓고 밖에 나갔습니다. 자기가 자기 관리를 못해서 흉악하게 더러워진 모습을 보고서 충격을 받아서요, 그 일을 그만뒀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요, 제가 제대로 된 거울을 보는 복받는 삶. 오늘 거울은 달라졌어요, 사실은. 예? 그래서 한번 보면 자기 모습도 <laughs> 다 기억해요. 물론 우리의 노력이 가해져야 되긴 하겠지만 좀 달라졌어요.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 보고 잊어버리면 옛날 거울 잘 보이지 않는 거 그거 보고 금방 잊어버리는 거지만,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 이거 그때 당시에 교인들에게는요 엄청난 충격과 감동입니다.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래요. 율법은 이제까지 그대의 마음을 짓누르고 그리고 자유를 허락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와 함께 죽고 그와 함께 부활한 이 자유를 주어서 죄와 유혹과 파멸로부터 구속하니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
하루 종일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자주 들어봐야 돼요. 들여다봐야죠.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하시오. 아, 나는 하루에 얼마씩 성경을 보고 있다. 얼마씩 묵상하고 있다. 나에게 주는 새로운 감격 때문에 내가 눈물로 꿇어 엎드려 기도하고 있다. 스스로 대답하세요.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그것을 실천하는 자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복되게 사는 방법 다 가르쳐 주셨어요. 네. 그럼 뭐 복되게 못 살면 내가 예수 잘못 믿어서 그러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설교를 그렇게 듣는 거 아니죠. 예. 나도 복받게 해주셨는데 내가 혹시 좀 더 복이 필요해? 가야지! 이렇게 듣는 게 진짜 설교를 제대로 듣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예. 이제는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은 성경 교사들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오히려 말씀을 오늘 아주 최고의 아주 잘 마련된 그런 그 거울같이 말씀의 거울 앞에 늘 내 자신을 바라보아야 된대요. 늘 내 자신을 비춰봐야 된대요. 그럼 아까 그 강도가 자기 강도의 삶을 그만두듯이 그런 역사가 나에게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따지고 보면 야고보서를 다시 여러분들과 제가 다시 들여다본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다 해답이 나와 있어요. 반드시 복될 수 있어요. 어떤 복일까요? 신명기 28장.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 너무나 좋아하고 너무나 즐거워하셨죠. 저도 뭐 수없이 들었어요. 옛날에 너무 삶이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어디 가가지고 뭐 하지 못하니까는요, 계속 신명기 28장만 주로 목사님들이 가지고 와서 막 복 빌어주셔요. 들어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받고 우양의 새끼들이 복받고 막 복으로 막 그냥 막 도배를 한 그런 삶을 살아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건 누가 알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한 15절, 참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신명기 28장이요. 복 받는 것만 많이 들어서 그게 복이 전체 아닐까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15절이 복이고 나머지 4배, 5배가 저주입니다. 저주. 무슨 저주요? 네가 이대로 살지 않으면 이런 저주가 하고 저런 저주가 하고 떡반죽으로 또 저주스럽고 우양의 새끼도 저주스럽고 심지어 너희들이 극도의 나중에는요, 그래도 하나님이 저주를 조금 내리셔요. 그래도 못 깨닫고 계속 그 악한 길 가면은요, 하나님 좀 더 세게 다루셔요. 그래도 그대로 있으면 더 세게 더 세게 해서 나중에는 심지어는요, 오늘날 우리가 앓고 있는 극도의 신경쇠약병이 걸리더라고요. 지나가는 바람에 스치는 그러한 나뭇잎 소리만 들어도 너희들의 신경이 곤두서서 죽을 지경이 될 것이다. 그런 정도로 써 있어요. 한번 읽어보고 싶으시다고요? 가서 읽어보세요. 꼭 읽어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시험을 이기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지혜를 구하고 시험이 올 때마다 감사하면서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이 시험을 내가 잘 이기면 내가 연단되어 가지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러한 수준 높은 그러한 신앙가가 될 것이다. 확신을 가지고 다시 한번 실천을 해보면 주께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신명기 28장은요, 자기의 건강의 축복, 자손의 축복, 물질의 축복, 평안의 축복, 권위의 축복, 다 필요한 거 다 담아있어요. 심지어 국격을 높여주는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축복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실천하는 사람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실천하는 사람. 여러분들이나 저나 어떻게 하면 더 실천할 수 있을까 연구하고 고민하고 말씀을 준비해요. 말씀을 다 준비하고 나면 어떻게 이걸 요약해서 전달해야 될까 고민해요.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니까요. 우리가 이 땅 위에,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하나님 주신 복을 사명과 연결시키면 그 복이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사명과 연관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빛이라는 게 얼마나, 거울이라는 게 얼마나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말씀인지 몰라요. 거울을 잘 사용만 하면은 이 사명이 반드시 모든 사람에게 비춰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들이 어느 나라인지 아시죠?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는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입니다. 특별히 노르웨이의 이야기를 제가 좀 하려고 준비해 왔어요. 노르웨이는요, 스칸디나비아 산맥에 있는 우르창창 참 굉장한 도시고 물이 풍부한 곳입니다. 그런데 북극이 가깝잖아요. 삼림이 우거졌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는 햇빛이에요, 햇빛. 그래서 이 높은 산에 중턱에쯤 가서 사람이 살기 시작한 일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은요, 해가 짧아졌을 때는 거의 해를 못 봅니다. 해가 없어지면 뭐가 생겨요? 예, 구루병이 생기죠. 비타민 D가 부족하니까. 그래서 어떤 분이 참 놀랍게도 연구를 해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어떻게 해결했겠습니까? 리우칸이라고 하는 도시의 주민들이 한 3,500명 살았는데요. 그 이름도 안데르센이더라고요. 그 유명한 안데르센 있잖아요. 이름이 똑같아요. 그분이 무려 17m, 17평방미터니까 뭐 높이가 뭐 17m는 아니겠지만 글이 두 개더라고요. 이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글을 세 개를 세웠어요. 크죠? 거기다 센서를 달아가지고 뭐 산 위에 놓으니까는 뭐 해가 제대로 쪼이죠. 뭐 해가 비치는 동안. 센서를 따라서 얘가 그 리우칸이라고 하는 곳에 초점이 맞춰진 곳에 계속 돌아가면서 태양이 떠 있는 동안에는 다 그 마을에 햇빛을 비춰줬어요. 다른 기록에 보니까는요, 어떤 분이 600m의 거울을 붙였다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봐서 600m? 이야, 거기도 비슷해요. 글이 내용이. 센서를 달아가지고 그게 태양을 따라가면서 빛을 다 비춰서 그 마을의 사람에게 다. 갑자기 막 이 태양이 짧은데 그나마 막 이 삼림에 우거져 가지고서 하루 종일 거의 못 보던 햇빛을 바라보지 못하던 사람들에게 천국이 와버렸어요. 뭐 불과 뭐 한 1, 20년 전 이야기. 근데 이것이 또 소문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laughs> 그것 좀 와서 구경하겠다고 가까이 갑자기 관광도시가 됐어요. 자, 하나님 주신 지혜가요, 놀랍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 나에게 주신 거 그냥 나만 누리고 딩가딩가 즐기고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 저놈들 그냥 게을러서 그래, 못돼서 그래, 그렇게 정죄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에게 주신 축복을 나눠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연구하고 기도하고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하다 보니까요, 축복의 통로 복의 근원이 됐어요. 그래서 이 태양이 누구에게나 다 비춰지게 해주신데, 뭐 지금 우리 샬롯 같은 데는 태양이 많이 비치니까 더 없잖아요. 근데 그 북쪽에 가면은요, 태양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것을 다 받아서 반사만 하니까 사람들이 신나서 살고 사람들이 모여와서 막 구경하고 살맛 나는 동네가 됐어요. 제가 굳이 이 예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대로 실천 안 하면 못 견디겠다. 내가 한번 작정하고 지금 우리 장로님 지난번 어려운 이야기 하셨는데 영적인 체질 개선을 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하시죠. 과거보다 더 복되게 하시죠. 반드시. 또 그런 마음 가지고 비록 참석 못하지만 기도하시면 하나 되죠.
근데 그것이 더 expedite, speed up 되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반사자로서 만족하고, 반사자로서 사명을 느끼고, 반사자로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자 하면 하나님이 뜻밖의 우리 마음을 받으시고 생활을 받으시고 기도를 받으시고 놀라운 축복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통로 복의 근원으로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이 어려움 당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생각 못하던 정신병을 앓고 있어요. 인류가 이렇게 발전하고 물질 문명이 이렇게 찬란한데도요, 그냥 우울증 약 못 먹으면 못 견딘 사람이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로 데려와야 돼요. 복음을 소개해야 돼요. 결심하시고 오늘부터는 실천하시겠죠. 예. 항상 무슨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생각나야 돼요. 말씀이 생각나야 돼요. 기도가 생각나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까지도 하나님 은혜 받으셨지만 더 큰 축복으로 신명기 28장의 말씀이 신약적으로 응답되시고 축복의 통로 복의 근원으로 멋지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저에게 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고 많은 사람이 저를 통해, 저희를 통해 또 교회를 통해 놀라운 복을 받고 교회가 날로 부흥성장하여 큰 역사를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